사무용 가구라든지 입주단체가 세 개 단체가 입주를 하게 됩니다. 그 저희 시각장애인 협회라든지 또는 어, 지체장애인 그리고 복지회, 장애인 복지회가 세 개 단체가 입주 예정이고요. 그렇게 해서 십이월 달까지 저희가 어, 공사 준공과 더불어서 좀 최대한 그 입주까지 지금 계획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간략하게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업체 어, 어디 업체예요?
아, 오늘 개찰 결과 다함, 주식회사 다함이라고 하는 업체가 오늘 그 일 순위로 결정됩니다.
다함? 어느, 어디 어느 시 가평 업체예요?
네, 저 가평 업체.
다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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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삼차공사 예산은 얼마 정도?
저희가 삼억 삼천칠백만 원의 예산을 가지고 입찰을 했습니다. 거기에는 이제 관급이 있어가지고 그 실 비용은 한 이억 삼천 정도의 그런 예상이 들었습니다.
그걸 가능한 거죠?
네, 그래서 지금 남아있는 공사가 먼저도 보고 드렸듯이 위에 포장이라든지 조경 부대 공사만 마무리를 지면 됩니다. 여기 삼 층, 이 층, 일 층. 그래서 그 공사들 그리고 먼저 상반기 때 의원님들 지적해 주셨던 뭐 안전바라든지 또는 지하, 저 체육관 쪽에 그 밴딩 돌리는 부분이라든지 또 그 이런 부분들 저 최종용 방수라든지 그런 부분까지 이번에 설계 내역이 태웠습니다.
방수, 방수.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전부 다 이렇게 그 공사 내역이 태웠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이번에는 다 이상 없이 반영될 것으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뒤늦게 시작한 저기 반다비 체육관들이 다 지금 이거보다 먼저 준공되게 생겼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현장 나왔을 때도 지금 동일하게 차질 없이 진행되겠다고 했는데 지금 아직까지 지금 이러고 있는 답보 상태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어, 업체가 선정이 됐다고 하니 빠르게 해서 지역 주민들에게 이 공간을 어, 기간 내에 좀 이용하실 수 있는 기회를 하루속히 진행을 해야지.
네. 네.
뭐 매번 입찰됐다는 소식이 들어오면 이후에 이러한 일이 벌어지면 의회에서 전체 현장에까지 나와서 확인한 현장인데도 불구하고 또다시 예, 저기 공사가 이렇게 진행이 되지 않고 부도가 난 상황이고 한데 왜 의회에 이렇게 아무런 예, 보고가 없어요?
아니 그래서 저희도 이게 보고가 이게 만약에 뭐 어떤 진행된 상황이 있다 하면은
아니요. 그러니까 저희한테 보고를 했잖아요. 이렇게 공사를 하겠다고.
네, 네.
이후에 되지 않으면 그 상황을 알려주셔야지. 그러니까 저희는 여기를 지나가다가 아니 현장에 와서 다 될 거라고 하고 언제쯤 여기가 주민들이 이용하실 거라고 다 얘기를 했는데 이, 이런 현장에 와서 이런 보고가 저희들이 거짓말쟁이가 되는 거죠. 상황을 알려주시면 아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어서 조금 늦어진다는 안내라도 드릴 수 있는데 열심히 홍보는 했고 뭐 이러저러한 상황인데 공사는 하나도 진행, 의원님 거기 안 가보셨어요? 예, 바보 되는 바보.
아무튼 뭐 그 부분은 저희가 중간에 여러 과정들이 있었습니다만 뭐 진행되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어, 의회하고 그 소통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미흡했던 부분에 대해서 죄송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그런데 저희가 지금 그 공사 우리 감독관한테도 지금 위에 있는 뭐 물공사라든지 포장공사에 우선적으로 해서 이게 실내 부분은 또 차후에 뭐 십일월 달 중반 넘어가도 상관이 없으니까 그래서 우선적으로 다음 주부터라도 공사 착공이 돼서 실외 공사들, 포장 부분하고 부대 공사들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최우선적으로 할 수 있게끔 저희가 그렇게 공사 추진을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어떻게 보면 중요한 게 배수로 쪽인데 이 공사 계획이 어떻게 됐습니까? 이 여기 외부.
지금 금년에도 지금 염려가 돼서 저도 장마 때도 계속 나와서 현장에서 보고 그랬는데 지금 저기 나올 수 있는 저기 물의 양이 저쪽도 하고 그다음에 저쪽 반대편 쪽에서 내려갈 수 있는 그물이거든요. 합류 합수 지점이. 근데 여기 물은 그렇게 크게 큰 물이 아니었었습니다. 오히려 두 개 물에 있어서 저 밑에 쪽에서 했었는데 지금 저희가 수량이라든지 그런 부분 물론 여기도 지금 뭐 합류를 저기 하겠습니다만은 물에 대해서는 그렇게 크게 그 뭐 이게 오버링이 돼가지고 할 수 있는, 왜냐면 경사도가 급하고 내려가는 물이 빠르기 때문에 그렇게 담수가 됐다거나 어디에 머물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럼 마무리는 어떤 식으로 지금 계획을 잡혀 있나요?
여기가 지금 구거 부지거든요. 여기 경계 부-, 부분이. 그래서 지금 현재는 뭐 지금 구거 부분까지 지금 저희가 여기에 집중을 예산이 그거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구거 부지까지 지금 저희가 소를 대거나 그런데 저희도 이게 농정과에다가 이런 부분에 대한 그 내용은 같이 그 기 공문으로도 발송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로는 아니, 어쨌든 이 예산이 안 잡혔다 하더라도 이게 참 중요한 부분이라서 경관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저 위에 주차장 공사를
예산을
그 요번
하면
세워서 빨리
해요?
저 위에서부터
예.
요번에 입찰 받은
새로 생겼대요.
내린물을
업체가 그 공사 진행하는 항목이
저도 처음 봤네.
그렇잖아요.
구체적으로 어디 어디나 정확.
이게 또 과가 다르네.
예,
지금 여기가 삼 층,
행복해서가 여기는
예,
그다음에 여기 요 이 층, 일 층에 대한
행복해서.
예.
지금 검, 이거 포장 부분하고 그다음에 부대 공사들, 그 조경, 조경 쌓고 뭐 그러는 그게 주 공정인데.
아, 주차장 가서 도시가에서?
그 주요 공정이라는 얘기죠.
교통카드 안
얘기하다가 끊겼는데요.
주차장이니까?
여기는 그러면 예산이 안 잡혀 있다는 얘기인가요?
네, 바깥쪽으로는.
안 잡혀 있어요?
예.
그럼 이거 그럼 어떻게, 어떻게 예산 세워서 좀 마무리 하셔야
여기 주차장은
그러니까 만약에 이루어진다면 내년도, 근데 금년도까지는 별 문제는 없었기 때문에
지켜보고, 지켜보고.
오늘 목요일 오늘
그거는 조금 더 상황을 좀, 좀 관심을 지켜,
그 관련해서 좀 신경 쓰셔, 쓰셔
이렇게 상반기 나왔을 때 이 부분을 지적을 했었던 거고,
네. 네.
다 담겨져 있는 것처럼 보였단 말이에요.
이제 지켜보고 나서 나중에 하겠다.
네, 근데 그래서 계속 그 여름철에도 저도 직접 와서 봤는데 이 물량 가지고
예, 예.
그게 아니라 이 지금 물량도 물량인데 지금 보여지는 어떤 모습들이 다 끝냈는데 여기 예산이 안 터졌다고 하니까 이 모습이 좀 안 좋거든요.
네. 아,
정리가 돼야 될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예산이 수반되니까 말씀드립니다.
네.
여기 배수로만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아, 이제 이게 낙찰자가 생겼잖아.
이건 심각한데.
저 석축 있잖아요. 석축이 저 위에 올라가 앉아 있잖아.
이건
이 또랑 위로 앉아 있잖아요.
네.
그러면 흙이 쫙 쓸려 내려가면 저게 넘어온다는 얘기글라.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가 여기 그 허가면허과라든지 여기에다도 저희가 문서로도 다 시행을 했습니다. 이거에 대한 안전대책으로 저 앞쪽에도 저런 뭐 시설들을 갖췄는데
아니 저쪽은 저쪽인데 여기 요 자체가 전체가 흙이잖아.
근데 저번에도 와서 걱정하네.
기초가 <laughs> 흙이란 말이야. 그럼 파여 나가면은 이거에 대한 대책이 있어야 하는데, 이게 지금은 저 파올려 놨는데 저 다 떠내려 간다고 쳤을 때 기초가 나오잖아요.
쓸려가면 넘어가요.
네.
그거에 대한 대책이 있어야지. 그거를 여기다가 예산에다 담아서 저거까지 가야지. 나중에 뭐 내년도에 한다 그래도 계획 자체도 없는 거 아니야, 현재 저거는.
지금은 없습니다.
그래서 저게 내년도에 봤을 때 저 기초가 뭐 공고리 위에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흙 위에 공중에 뜬 거잖아. 그래서 이게 쓸려 내려가면 자동으로 저거 넘어온단 말이야.
한번 드려 괜찮아요.
그래서 그거를 좀,
네. 일단 현재 시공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서 지금 뭐 직원은 저한테 얘기를 해주시는데 일단 그런 부분도 검토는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게 뭐냐면 과장님들 바뀔 때마다 말이 바뀌어. 먼저 저거까지 한다고 그랬었어요. 우리 나왔을 때. 근데 저건 지금 예산도 없다고 그러니까는
지금 말씀을 드려 괜찮아요.
그 누름석으로 누름석으로 눌러가지고요.
어.
그 흙 쓸려나지 않게끔 저쪽 그 안에 밖에 보시면은 누름석으로 다 눌려놨어요.
누름석이 뭐예요?
그러니까 조경석으로 해가지고 저기를 다져서
네.
우리 바닥이 문제가 아니고 저쪽, 저쪽에 저, 저게 문제야.
그러면 저기 밑에가 돌이에요? 저 흙 파면은?
아, 여기는 지금 이제 개인 사유지고 여기 밑에 가서 보시면 아 여기
아니 그러니까 여기 이- 여기가 물이 쓸려 나가잖아. 저 흙이 떠내려갈 거
예.
아, 이거
아니야.
예.
그럼 기초가 흙 아니냐는 얘기야, 내 얘기는.
똑같은 얘기들 똑같이 계속하는 거야. 사장님, 지금 의원님들이 다 말씀하시잖아요.
네, 맞잖아요.
하면서 설계 변경해서 저거까지 해요. 예산 세워주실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지금은 만약에 연말까지 하려고 그러면 지금 그거
아, 연말까지는 그거 못하지. 당연히.
아니, 제가 이제 말씀드린 거 이제 공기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 공기가 이제 나오게 되면 그 공기별대로 그 사업 진행 여부를 좀 그걸
정말 좀 나대는 이거 이거 빨리
알겠습니다.
업무를 좀 보고 좀 해주세요.
네.
그래야지 이거 매번 할 때마다 이게 어디까지 진행되는지 모르고
어동동.
저기도 한번 찍어주세요.
그냥 그대로잖아요. 답보 상태잖아요. 그러니까는 그 공정 기일을 좀
방수가 되는.
네, 알겠습니다.
예, 잡히는데 좀 보고 좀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과장님, 저기도 한번 봐주세요. 여기 다 된 거예요?
예, 여기는 이제 방수하고 단열 붙인 다음에
완벽하게? 네. 방수한 다음에 단열 붙인 거예요?
예, 예, 단열 다 붙인.
좋아요, 구독, 클릭은 큰 힘이 됩니다.